다산분회에 왔습니다. 예, 오늘 처음 행사를 시작하는데요. 예, 이제 막 짐을 내리고 예, 오늘 죽하고 예, 함박부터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줘야 빨리 빨리 되게 옆이야.
한 20개씩 들어가나요?
이게 지금 밑에 속에 안 들어가네.
아, 그래, 밑에 게 없어요?
아니, 있기는 있는데 그거가 맞지?
예, 출발했으니까 올 겁니다. 그 행복도우미 두 분하고 세 분 그래 올 겁니다. 예, 예, 그래 말입니다.
안 보자.
예, 안부장하고 오늘 총 출동합니다, 우리 직원들. <laughs>
아, 직원들 안 올 끼다 카디 다 이하고는.
아, 정 팀장은 올지 안 올지 모르겠어요. 예. 그 여름철이라서.
아, 안부장도 오는구나.
예, 예. 여름철에서 함박을 선택을 했거든요. 아니면 뭐 백숙을 하든지 그 비빔밥을 해도 되는데 혹시나 상할까봐 식중독이라 걸리면 곤란하지 않습니까? 그래서 함박 같은 경우에는 뜨겁게 해가지고 나오니까 괜찮다고 생각이 들어서 예. 예, 주의하는 게 맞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
요거 그 오디거든요. 오디 갈아가지고 물하고 아니면 탄산음료하고 해가지고 나중에 나가실 때 어르신들 그 한 잔씩 드리게끔 음료 서비스, 식사하고 나가실 때 음료 서비스 받고, 예, 그리고 저 반찬하고 과자 하나 준비한 거 저 사인하면서 그거 경로당 한 경로당 하나씩만, 한 세트씩만. 예, 그거 배부하는 거 그거 좀 맡아주십시오 오늘.
갈 때 주고 요거 이제 오기 전에 요렇게 담아가 놔.
예, 제가 경로당 24개 명단을 저기 가나다 수로 놔놨거든요. 예, 그렇게 해주시면 돼요.
더 큰 방으로 가 일단.